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
위기에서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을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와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내가 돕게 해줘.
넌 연약한 학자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전 건너가겠다.
내가 돕게 해줘.
영혼 타격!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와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광기에 빠져라!
평온이 다가왔도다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내가 돕게 해줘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
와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오늘이
영혼 타격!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무슨 일이지? 광기에 빠져라!
이 싸움은 내가 돕게 해줘.
넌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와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무슨 영혼 타격!
부름을 받아서 평온이 다가왔도다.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